텐앤트TV. 네, 안녕하십니까. 리얼 주식TV 씹개미TV의 씹개미입니다. 네, 오늘 또 증시 마감하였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가 와 진짜 강했습니다. 자, 오늘 장 초반에 분봉으로 먼저 보겠습니다. 장 초반에는 코스피가 살짝 흘러내릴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근데 미국 선물도 그렇고 오전이 좀 지나고 나니까 상승 추세로 돌아서면서 오늘 코스피도 0.5% 상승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시간 외에도 지금 꽤 많이 올랐습니다. 한 0.34%인가 오른 것 같아요. 오늘 좀 중요한 게 삼성전자가 외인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2% 정도 상승 나왔고요. 시간 외에도 지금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어제 분위기가 코스닥이 지금 상승을 많이 해서 코스피 쪽으로 이제 추가 상승이 이어지지 않나 이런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피 추세는 21선 위에서 지금 꽤 안정적인 흐름이 나오는 것 같고요. 이 상태로 한 일주일만 더 가면 61선이 대가리를 위로 살짝 들어올리면서 추세 전환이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도 나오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악재 뉴스는 계속 나오는데 증시 흐름은 오히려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고퍼스를 손절을 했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손절을 잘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종목에 많이 투자를 하면서 종목으로 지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간단하게 종목 설명하고 마칠 테니까요. 종목 설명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시청 안 하셔도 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상승이 나온 종목들이 있어서요. 익절한 종목부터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18일 익절한 종목 파세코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다가 오늘 드디어 좀 시원한 상승을 하나 보여주었습니다. 완전 고점에서는 팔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한 10% 정도 수익, 83만원 큰 수익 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줌 인터넷은 사고 나서 좀 사자마자 하락이 한 연짝으로 나와서 손실이 좀 있었는데요. 오늘 5% 정도 나름 큰 상승이 나와줘서 깔끔하게 그냥 욕심버리고 3만원 먹고 나왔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금요일날 종가에 들어가서 시원한 양봉 나오길래 이것도 고점에서는 못 팔았지만 4.5% 수익 내고 마무리하였습니다. 그 다음 동방, 이 종목도 사고 나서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 나왔었는데요. 오늘 고가가 높았네요. 저는 이 정도 가격까지 못 봤고요. 제가 매수한 가격에서 3% 정도 나왔겠다 싶을 때 매도 걸어 놓고 매도를 하였습니다. 오늘 높은 가격을 주었네요. 근데 종가에 다 뺐네. 그래서 13만원 정도 수익 모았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단타로 샀던 레버리지는 오전에 쫄려가지고 바로 팔았는데요. 팔고 나니까 또 약간 상승이 나오더라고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돈으로 다른 종목을 투자했기 때문에 레버리지는 정확하게 본절하고 마무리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기술투자 이 종목도 비트코인 상승으로 좀 베팅을 했었는데요. 며칠 한 일주일 동안 흐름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근데 오늘 양봉 길게 빼주길래 먹고 나왔습니다. 13만원 먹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그래도 꽤 괜찮게 몇 가지 종목 먹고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밑에서부터 물린 종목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남광토건하고 요 위에 이화공영하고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이 두 개 종목 비슷하게 물려있고 뉴딜 정책으로 들어갔다가 똑같이 물렸고요. 흐름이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지금 21선 깨지고 흐름이 점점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이 두 개 종목은 손실 퍼센트로 하면 좀 큰데요. 흐름 보고 아니다 싶으면 손절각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개 남광토건, 이화공영 손절각 잡는다. 한창제지 이 종목은 황교안으로 들어갔는데요. 황교안 테마주인데 황교안이 선거 끝나고 빌빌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도 같이 빌빌거리고 있네요. 그래서 이 종목은 빌빌거리는 거 한번 보고 답이 없으면 버리던지 하겠습니다. 자, 롯데지주 이 종목도 뭐 경영권 분쟁 이래가지고 이틀 동안 상한가 나오고 그 다음날도 강하게 뽑아주었는데 그 뒤로는 계속 피뢰침을 만들면서 서서히 내려오고 차트가 조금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21선 만나러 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21선 부근에서 살짝 물타기 했다가 본전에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노와이어리스 5G 대장주입니다. 5G 대장주인데 지금 21선을 깨고 흐름이 좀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일단 21선을 깼기 때문에 61선까지 내려온다고 봐야 됩니다. 흐름이 안 좋아졌기 때문에 그래도 5G는 지금 현 시국에서 살아있는 테마주이기 때문에 올해 안에는 뭐 계속 상승 추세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61선 온다 생각하고 물탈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패스 이 종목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고요. 자율주행 테마 쪽으로도 엮이는 종목이고 코로나 이슈 터졌을 때도 별로 하락을 안 했습니다. 굉장히 강했던 종목으로 아직까지 상승 추세 61선에 이어가는 상승 추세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지켜보겠습니다. 들고 갑니다. 레고캠바이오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이 보겠습니다. 레고캠바이오하고 삼성, 지금 제약주가 갑자기 좀 조정 나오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대장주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조정이 오늘 장 초반에 올랐다가 장 후반에 큰 조정이 나오면서 제약 관련주들이 다 같이 영향받았습니다. 삼성바이오도 막판에 흘러내렸고요. 레고캠바이오는 얼마 전에 지 혼자 먼저 흘러내려놓고 오늘 또 크게 흘러내리는 모습. 지금 제약주는 아마 시간 조정을 좀 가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도 삼성바이오, 레고캠바이오 이런 종목은 제약주 중에서도 실적이 좋아서 나름 좀 들고 가도 별로 불안하지 않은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많이 내려오면 추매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시간을 주고 지켜보겠습니다. 가비아 종목, 가비아도 이거 언택트 관련, 뭐 클라우드, 뭐 전산, 인터넷 뭐 이쪽 관련 종목입니다. 그동안 언택트 이슈로 흐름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최근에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21선을 지금 깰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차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21선을 깨는지 한번 보고, 근데 그래도 이 테마가 굉장히 지금 시국에선 좋기 때문에 이 종목도 길게 보고 대응하겠습니다. 그 다음 HLB, 이 종목 소액으로 샀다가 소액으로 바로 탈출하려고 매도 걸었다가 150만원치가 안 팔리고 남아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지켜보다가 나오겠습니다. 그냥 남산알미늄, 이 종목은 이낙연 테마주 대장주죠. 자, 이낙연 테마주가 2년 남았습니다. 대선까지 계속 갑니다. 이 종목은 뭐 걱정도 안 됩니다. 내려가라고 기도해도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내려가면 더 추매, 오르면 뭐 먹고 나오고 계속 반복 매매하겠습니다. 파미셀 렘데시비르 종목입니다. 렘데시비르가 조금 조정받고 있습니다. 일단 코로나 백신 나올 때까지 계속 이슈가 될 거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정 나올 때마다 조금씩 계속 물량을 담아가겠습니다. 돌아가면서 지금 수급이 들어옵니다. 파미셀 좀 쉬니까 부광약품인가 그것도 뭐 있죠. 부광약품 수급이 들어와서 올라가고 뭐 그런 식으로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는 계속 갈 것 같습니다. 계속 들고 가겠습니다. DPC 방탄 대장주고요. 아직 살아있습니다. 추세 살아있으니까 들고 갑니다. 흥구석유 5% 넘게 물렸었는데 주말에 원유가 많이 올라서 추세가 기가 막히게 살아났습니다. 지금 모든 이평선 위로 올라왔죠. 이거 대박이네요. 오늘 장중에 크게 신경 안 썼는데 지금 보니까 대박이네요. 이 종목은 더 사야 되는데 내일 당장 날아갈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 휴마시스 뭐 진단키트 줍니다. 추세 살아있습니다. 계속 들고 갑니다. 계속 반복 매매하겠습니다. 지어소프트 또 들어갔는데 또 먹고 있습니다. 길게 뽑아주면 내일 바로 먹고 나오겠습니다. 쎄미시스코, 이 종목은 오늘 들어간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그래핀 관련주입니다. 그래핀 관련주가 원래 국일제지가 대장이었죠. 대장이었는데 올해 들어서 뭐 크게 그래핀이 이슈가 없었는데 코로나 테마 터지고 나서 갑자기 그래핀주가 한번 날아가는 시점이 왔어요. 물론 정확한 이유는 잘 모릅니다. 크게 관심 없고요. 어쨌든 그래핀 이슈가 한번 터지면서 1등으로 날아간 게 쎄미시스코입니다. 얘가 왜 대장인지 몰라요. 모릅니다. 세력 마음입니다. 난 알 수가 없어요. 알고 싶지도 않고요.
그냥 걔네들 마음인 거죠. 쎄미시스코가 그래핀 대장주기 때문에 2연상 때리고 3연상 가까이 때렸죠. 3연상 가까이 때렸다가 3연상을 때렸네요. 때리고 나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은 아직도 21선은 저 밑에 있고요. 이제 5일선 깨졌다가 5일선 다시 회복하려는 모습이 나와서 오늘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이 종목이 내일 다시 5일선을 회복해주면 다시 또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먹고 나오겠습니다. 바이오링크, 이 종목도 뭐 클라우드 관련 종목으로 원래 몰랐던 종목인데 얼마 전에 알게 됐어요. 알게 됐는데 뭐 추세가 이 종목도 딱 보니까 네버 다이 패턴 나오네요. 네버 다이 패턴 나와서 오늘 5일선 깨질 것 같은데 뒤져도 안 깨지는 네버 다이 패턴입니다. 그래서 오늘 들어가 봤고요. 이 종목 비트 컴퓨터처럼 한번 제대로 발라먹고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산솔루스. 두산솔루스 이 종목은 뭐 합병 이슈, 뭐 두산 기업 뭐 합병 이슈 때문에 계속해서 잊을만 하면 급등 나오고 잊을만 하면 급등 나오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그냥 관심만 가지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도 이 추세가 죽지 않고 지금 살아있죠. 살아있는데 지금 이평선이 밀집되는 구간을 지금 오늘 뚫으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들어가 봤고요. 추세가 살아있습니다. 이 종목은 21선을 깨면 손절이고요. 이 추세가 깨지지 않는 한 들고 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메가ICS. 이거 누가 이거 댓글로 그 싸가지 없게 이거 사라 그래가지고 샀는데, 추세가 좀 찝찝하네요. 오늘도 6%나 빠지고. 투경 풀리면 뭐 상한가 바로 날아간다고 뭐 그러던데, 보고 계시죠? 메가에 추천하신 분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개잡주 아닙니까? 네, 다음. 자, 오늘 장중에 점심시간 때 산 종목 클래시스라고요. 지금 코로나 이슈 때문에 마스크 막 많이 끼고 다닌다고 피부 관련주가 또 계속 각광받고 있습니다. 피부 미용 관련주. 요 클래시스가 뭐 최신 뭐 여자들이 많이 받는 무슨 시술 뭐 그거 만든다고 하는 회사인데, 그 이름 들었는데 뭐 클래시스 하여튼 종목 요즘 핫합니다. 들어갔는데 수익 장난 아니네요. 오늘 들어갔는데 지금 5% 먹고 있습니다. 시간에도 2% 올랐고요. 내일 바로 먹고 나오겠습니다. KGETS 이 종목 의료 폐기물 관련주, 폐기물 관련주가 지금 흐름이 좋습니다. 흐름이 좋은데 다른 폐기물 관련주는 오늘도 올랐어요. 오늘도 오르는데 얘만 안 오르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어차피 다른 폐기물주 가면은 같이 갈 거기 때문에. 파마 리서치 이 종목도 피부 관련주라고 해서 오늘 사봤습니다. 화천기계 이 종목은 조국 관련주입니다. 조국 지금 민주당이 의회를 장악하면서 조국이 살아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조국이 살아나면 이거 대선까지 들고 가도 됩니다. 2년간 들고 가도 됩니다. 조국 대장주입니다. 화천기계 기억하십시오. 동일 고무벨트 이 종목도 정치 테마주입니다. 민통당의 김세연 씨인가요? 뭐 젊은 차기 대권 후보로 거론이 되는, 본인은 뭐 아직 생각 없다고 하는데 거론이 되면서 미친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조정받고 5일선은 깨졌지만 21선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 번 더 시세를 주지 않을까 싶어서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 이월드입니다. 이낙연 테마주입니다. 이 종목 아직 살아 있습니다. 천천히 들고 가보겠습니다. 2년간 들고 가도 되는 종목. 알서포트, 이 종목도 화상회의 뭐 어쩌고 비대면 관련주 추세 살아 있습니다. 들고 갑니다. 부광약품, 자, 코로나 치료제 테마주. 그때 제가 한번 샀었죠. 여기 흐름 안 좋을 때 한번 샀다가 급등 나오면서 한 1, 2%인가 먹고 나왔었는데요. 다시 눌렸다가 오늘 재차 상승 흐름 나왔습니다. 5일선을 탔기 때문에 이 종목은 추가 상승 노려보겠습니다. 먹고 나오겠습니다. 엔씨소프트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자, 100만원 갈 종목, 코로나 이슈에 이 시국에 100만원 갈 종목입니다. 내려오라고 했더니 점점 내려오고 있습니다. 물량을 많이 담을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더 내려올 때마다 추가 매수로 대응하겠습니다. 에이텍 이재명 테마주입니다. 자, 이재명 대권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낙연 다음으로 지금 차기 대선 설문조사에서 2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 흐름 또한 네버 다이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내려오면 더 담고 싶은데 내려오지가 않습니다. 계속 들고 가겠습니다. 자, 유진투자증권 급등이 나오고 나서 눌리고 있는데 지금 첫 상한가 근처를 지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 상한가 라인만 안 뚫리면 재차 3600까지 직행하는 큰 양봉이 또다시 나올 수 있습니다. 흐름이 아직 깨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다우데이타, 이 종목도 뭐 클라우드 관련 종목입니다. 자, 차트 보시죠. 흐름 미쳤죠? 흐름 미쳤습니다. 네버 다이 패턴 만들고 있습니다. 5일선 네버 다이 패턴, 5일선 never die, 21선 no touch 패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도 먹고 나오겠습니다. 자, 오늘 종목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 종목이 너무 많아서요. 근데 종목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꽤 괜찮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렇게 종목을 많이 사는 이유는 시드 자체가 좀 크기 때문에 종목 투자를 하기에는 종목 수를 5개 이내로 줄여가지고 몇 천만 원씩 투자하면 하나 물리면 끝입니다. 그래서 지금 또 코스닥에 사고 싶은 종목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추세가 좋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종목을 나눠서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면 무조건 떨어지잖아요. 우리가 종목을 매수하면 물리는 게 원래 주식의 정석이잖아요. 거의 1 더하기 1은 2처럼 내가 사면 물린다. 그건 정석이기 때문에 무조건 처음 사면은 물릴 각오로, 물탈 각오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종목이 많아지는 거고 초반에 매수하는 금액이 작은 거예요. 그래서 물리면 물타기로 대응하고 상승 나오면 먹고 나오고 이런 전략으로 지금 당분간은 계속 이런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언제 갑자기 뭐 세계 경제가 미쳐가지고 하락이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뭐 우량주에 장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은 이미 곱버스로 돈도 많이 날렸고요. 시장 언제라도 발을 뺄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번거롭지만 이렇게 단기 매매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하면 신경 많이 써야 돼서 힘든데요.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회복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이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쉽게미TV의 쉽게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